대통령이 체포를 막았는데 형량은 고작 이 정도. 내란 특검이 윤석열 전 대통령에게 징역 십 년을 구형했습니다. 화면 두 번 터치하시고 이 내용 알아보겠습니다. 특검은 윤 전 대통령이 대통령 경호처를 사병처럼 동원해 공수처와 경찰의 체포영장 집행을 조직적으로 방해했다고 밝혔습니다. 오늘 서울중앙지법 결심공판에서 특검은 체포방해 오 년, 국무위원 심의권 침해 삼 년, 비상계엄 선포문 허위 작성 이 년, 총 징역 십 년을 재판부에 요청했습니다. 특검의 표현은 훨씬 강했습니다. 국가원수가 중무장한 공무원들을 사병화해 법 집행을 막은 전례 없는 범행, 법 질서를 지켜야 할 대통령이 국민의 신임을 정면으로 배신했다. 그런데 오늘 핵심 증인으로 예정됐던 이상민, 최상목 전 장관은 모두 불출석, 재판은 그대로 최종 의견 단계로 넘어갔습니다. 헌정 질서를 흔들고 체포를 막고 계엄 문서를 허위로 작성했는데 징역 십 년, 이 정도면 충분한가요? 아니면 너무 약한가요? 여러분이 생각하는 적정 형량은 몇 년입니까? 여론이 곧 역사 기록입니다. 여러분의 의견 댓글로 남겨주세요.